아따, 우리 밥통 처음으로 일합니다. 지금 밥이 되고 있고, 요는 국이 있고, 요 안에는 또 고기가 있네요. 오늘 엄마가 반찬에 신경을 많이 썼네. <laughs> 오시갖고 요거 다 드시고, 제빙기 있고, 여기 보면은 또 얼음이 또 있습니다. 에?
컵라면을 해줘라. 라면 지금 좀 하더라.
컵라면도 있고 뭐 봉지라면도 있고 다 있죠. <laughs> 다 끓여 드시면 됩니다. 셀프입니다, 셀프. <laughs> 자, 이렇게 용준호 저녁 다 드시고 계십니다. 이렇게 드시고 비닐만 빼고 저쪽에 싱크대 넣어주시면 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국 하나 드릴까요?
야, 뷔페야? 징이네.
<laughs> 뷔페입니다.
이 밥 하나만 퍼주실래요?